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세 녀석들을 소개하려 합니다. 이 모자이크 된 놈은 지금 보기엔 너무 충격적이니 좀 이따가 소개할 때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번 영상 아주 개쩌는 게스트분들을 섭외했습니다. 뭐 그렇다고요. 예. 첫 번째로 소개할 동물은 진홍빛 모기입니다. 이 녀석은 진홍빛 숲에서 스폰하는 적대적인 동물입니다. 이 녀석은 뭘 할지 잘 아시죠? 피를 빠는데 빠른 피를 다시 뱉어서 공격합니다. 이 녀석을 죽이면 모기 주둥이하고 혈액 주머니를 떨굽니다. 이 아이템은 혈액 분무기를 만드는 데 쓰이고요. 이 혈액 분무기는 혈액 주머니를 탄창으로 쓰는 무기입니다. 그러고 보니 피 빠는 모기는 암컷 모기인데, 그리고 주둥이 꽂는 위치가 이거 키스.
다음 소개할 동물은 파리입니다. 이 친구는 overworld 전역에서 볼 수 있는 벌레입니다. 이 친구는 썩은 걸 좋아해서 좀비를 뜯어먹기도 하고 김치로 교배시킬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옆에 두진 마세요. 만약 이 친구가 네더로 가게 된다면 돌연변이 모기가 됩니다. 이 돌연변이 모기는 일반 모기와는 달리 눈 밑에 회색 디테일이 있습니다. 이 친구를 죽이면 구더기가 나오는데 이 구더기는 먹거나 여러 동물한테 먹이는 데 쓰입니다. 그리고 모기 주둥이랑 합쳐서 모기 유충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소개할 동물은 뒤틀림 모스코입니다. 이 녀석은 자연적으로 볼 순 없습니다. 우선 몽구스라는 동물한테 뒤틀린 균을 박아둡니다. 그리고 그걸 모기한테 먹이면 됩니다. 아니면 뒤틀린 혼합물이라고 이 크리에이티브 전용템을 먹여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녀석은 이 모드에 있는 두 마리의 보스 중 하나입니다. 몸이 생긴 것답게 근접 공격도 하고 원래 모기였다 보니 모기같이 피를 빨아서 체력을 회복하기도 합니다. 이 녀석을 죽이면 뒤틀린 근육과 혈림프 주머니를 떨굽니다. 이 아이템들과 mimicrim 그리고 모기 주둥이를 합쳐주면 혈림프 블래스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혈림프 블래스터는 이 모드 현존 최고의 무기 중 하나입니다. 혈림프 주머니를 탄창으로 쓰지만 너무 창렬이라서 수선하고 내구성 발라서 쓰는 게 더 좋습니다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섭외에 응해주신 빼빼님과 이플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럼 이만 키바!